동해 큰바다 수산에서 구입한 무늬 오징어인데요. 이게 한 팩은 아니고 저는 4팩 구매했는데 한 팩당 한 8마리 정도 들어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이즈는 작은 애들은 요 정도, 그 중에 큰 애들은 또 요 정도 사이즈. 생물이라 뭐 안내했듯이 크기 차이가 조금 있긴 해도 일단 너무 싱싱했고, 소분해서 냉동실에 있던 애들을 녹여서 그냥 먹물이랑 내장 안 빼고 그대로 한번 쪄보려고요. 이제 쪄보겠습니다. 쪄져서 잠시 후에 봐요. 드디어 다 쪄졌습니다. 우와, 맛있겠죠? 이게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쪘다가 뜸을 조금 들여야 약간 내장 같은 거 같이 할 때는 안 터진다고 하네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